더 늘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수민 기자입니다.
최교진 교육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는 과거 에스엔에스 발언들이 먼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천안함 음모론 다큐멘터리에 감사의 뜻을 전한 에스엔에스 발언 등은 음모론 동조가 아니냐는 비판에 최 후보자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먼저 교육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
상처를 입은 분들께 진심으로 어, 사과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최 후보자는 이천삼 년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팔칠 퍼센트의 만취 음주운전 전력에 대해서는 인생에서 가장 후회되는 일이라며 거듭 사과했습니다.
제 평생에 가장 잘못된 일이고 어, 사과를 드리고 그 이후에 단 한 차례도 어, 반성하는 의미에서 운전을 하지 않았다는
십여 차례에 걸친 최 후보자의 방북 이력을 놓고서는 여야가 설전을 벌였습니다. 야당은 최 후보자의 이념을 문제 삼으며 교육부 장관 자격이 없다고 주장했고 여당은 정치적 프레임이라고 엄호했습니다.
후보자는 전형적인 친북 좌파 인사의 전형이라고 생각합니다. 북한의 브이아이피입니까?
또 이명박 정부 때도 심지어는 허가받아서 간 적이 있죠. 정치적으로 계속해서 이 프레임 씌우는 것을.
최 후보자는 이재명 정부 국정과제인 서울대 열 개 만들기에 대해선 예산을 늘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매우 훌륭한 계획인데 이것을 한꺼번에 추진하기에는 굉장히 많은 재원이 필요할 것이고
윤석열 정부에서 추진한 의대 증원, 에이아이 교과서에 대해선 타당한 정책이었지만 국민적 합의를 거치지 못했다면서 재추진의 여지를 남겼습니다. KBS 뉴스 이수민입니다.
짓게 되는데.
오송 참사 국정조사의 첫 일정으로 오는 십 일 기관 보고가 진행됩니다. 증인으로는 정부 주요 부처와 김영환 충청북도지사 등이 채택됐습니다. 충청북도 의회의 새 청사 개청식에서 축사에 대통령 이름이 부적절하게 언급되고 전직 의장이 감사패 전달을 거부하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청주시와 충북개발공사 코스트코 코리아가 협약을 맺고 이천이십팔 년 청주 밀레니엄 타운 부지에 코스트코 매장을 입점하기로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충북뉴스입니다. 오송 참사의 진상을 규명하기 위한 국정조사의 밑그림이 나왔습니다. 김영환 지사와 이범석 청주시장을 비롯한 전 현직 기관장이 대거 증인으로 채택됐습니다. 그 밖에 기관 보고와 청문회 등 주요 일정까지 송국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가 오송 참사 국정조사 증인을 확정했습니다. 모두 쉰여덟 명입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 이범석 청주시장을 비롯해 충청북도와 청주시의 전 현직 공무원은 열다섯 명입니다. 정부 부처에선 참사 당시 주요 장관 등이 포함됐습니다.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과 한화진 전 환경부 장관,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과 현 장관 등입니다. 여기에 국무조정실장 등을 포함해 정부 부처 관련 증인은 모두 스물여섯 명입니다. 또 이원석 전 검찰총장, 윤희근 전 경찰청장 등 검경과 소방 관계자의 부실 시공 혐의를 받는 업체 대표 등도 증인으로 채택됐습니다.
정확하게 진상을 밝히기 위해서는 오송 참사가 벌어졌을 당시에 기관장과 실국장들이 중요하다. 그래야 제대로 된 기관 보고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국회 행안위의 오송 참사 국정조사 증인 채택은 민주당 주도로 이뤄졌습니다. 국민의힘은 전직 기관장과 공무원까지 기관 보고 증인에 포함된 데 대해 실효성에 의문을 제기하면서 반대했습니다.
오히려 정쟁화시켜서 그 사람들을 창피를 주겠다. 그런 이야기밖에 우리 쪽의 입장에서는 이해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국회 행안위는 국정조사 대상 기관에 대한 천구백삼십육 건의 서류 제출 요구도 채택했습니다. 오는 십 일에 기관 보고를 받고 십오 일에 현장 조사와 유가족 간담회를 진행한 뒤 이십삼 일에 청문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송국혜입니다.
충청북도 의회의 새 청사 개청식 이후 잡음이 일고 있습니다. 축사에선 대통령의 이름을 빗댄 부적절한 발언이 나왔고 감사패를 전달할 땐 한 전직 의장이 거부하는 일이 벌어졌는데요. 정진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충북도의회 새청사 개청식 현장. 국민의힘 소속 김현기 청주시의회 의장이 축사를 위해 연단에 오릅니다. 참석한 각 시군의회 의장 이름을 부르더니 이재명 대통령과 이름이 같은 진천군의회 의장 순서에선 이렇게 말합니다.
옥천의 추복성 의장님, 증평의 조윤성 의장님, 또 이름은 별로 좋지 않는 진천의 이재명 의장님.
이재명 진천군의회 의장을 지칭했지만 사실상 대통령을 의식한 수식어로 받아들여지면서 현장은 한순간 술렁였습니다. 여파는 이튿날까지 계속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은 성명을 내고 대통령 이름을 조롱했다면서 부적절함을 넘어 명예를 훼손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김 의장은 대통령을 빗댄 게 아니었다면서 유감을 표명하는 등 진화에 나섰습니다. 이 의장과의 친분이 과하게 드러나 의도치 않게 오해를 불렀다면서 앞으로의 발언에 신중을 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개청식에서의 돌발 상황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국민의힘 이양섭 충북도의회 의장이 역대 의장들에게 감사패를 전달하던 상황. 더불어민주당 박문희 전 의장이 손사래를 치더니 두 손까지 들면서 받기를 거부합니다. 박 전 의장은 개인 에스엔에스에 집행부 견제도 못하는 의회 의장에게 감사패를 받는 게 부끄러워 거부했다고 적었습니다.
김영환 지사가 지사로 취임한 이후에 삼 년 내내 도청을 완전히 아수라장을 만들어 놨잖아요. 그런 예산은 누가 세워줍니까? 그런 의회의 수장한테 내가 감사패 받는 것은 내 양심상 허락지 않았어요.
충북도의회가 개원 칠십삼 년 만에 독립청사를 갖게 된 날, 여야 서로의 껄끄러운 민낯이 찰나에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KBS 뉴스 정진규입니다.
충북 참여자치시민연대가 오늘 청주시 의회의 해외 연수를 비판하는 성명을 냈습니다. 충북 참여연대는 국외 연수 항공료 부풀리기 등으로 감사 의뢰를 받은 청주시가 또 해외 연수를 추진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수사와 감사 선상에 오른 다른 지방의회처럼 청주시 의회도 해외 연수 일정을 취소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외국계 창고형 대형 유통 매장 코스트코의 충북 첫 매장이 청주에 들어섭니다. 이르면 이천이십팔 년 청주 밀레니엄 타운 부지에 입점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보도에 이만영 기자입니다.
청주시와 충북개발공사 코스트코 코리아가 유통시설 입점 협약을 했습니다. 코스트코 코리아는 청주 밀레니엄 타운 사만 사천여 제곱미터에 유통매장을 열 예정입니다. 투자 규모는 아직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은 가운데 다른 지역 사례를 감안하면 팔백억 원대로 추정됩니다.
저희가 잘 준비해서 주신 말씀 명심해서 상생안도 잘 준비해서 환영받으면서 들어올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하겠습니다.
청주시는 대전, 세종 등 주변 지역 대형 매장으로 빠져나갔던 역외 소비 유출이 줄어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팔천억 원대 생산과 삼천칠백여 명 규모의 고용 유발 효과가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가족 단위 외식을 하고 이제 주변에서 이제 문화 레저 활동을 하게 되면 이제 인근 상권의 이제 활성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청주시는 지역 상권 위축 등을 막기 위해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을 아우르는 상생 합의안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청주가 유통의 중심 도시로 발전하는데 큰 역할도 하고 지역 경제 발전에도 큰 역할을 하리라고 믿습니다.
코스트코 청주점은 부지 매매 계약, 건축 인허가 등을 거쳐 이르면 이천이십팔 년 상반기에 문을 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만영입니다.
균형발전 지방분권 충북본부는 오늘 기자회견을 하고 바이오 특화단지인 청주 오송 K바이오스퀘어 사업에 대한 정부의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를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인 K바이오스퀘어가 지난달 정부의 예타 면제 대상에 빠져 우리나라 바이오 육성 정책과 엇박자를 내고 있다면서 이같이 주장했습니다. 충청북도는 이천삼십일 년까지 청주 오송 제삼 산단에 일조 오천사백억여 원을 들여 K바이오스퀘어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규모가 작은 학교 간 공동수업이 곳곳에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작은 학교와 큰 학교의 공동수업이 전국 최초로 충북에서 시범 운영되고 있습니다. 무엇이 다르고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김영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청주 외곽에 있는 한 초등학교가 운영하고 있는 작은 텃밭입니다. 수십 명의 학생들이 쪽과 메리골드, 비트 등의 식물을 수확합니다. 지난 사월 학생들이 직접 심은 것들입니다.
제가 심은 작물이 다 자란 걸 보니까 성, 뭔가 시, 성취감을 느끼게 돼요.
채집한 채소와 꽃은 잘 갈아서 천연 염료로 활용합니다. 이렇게 체험 수업에 나선 학생들은 서로 다른 학교의 학생들입니다. 북일초등학교 삼 학년 학생 여섯 명과 청주 시내권에 있는 생명초등학교 사 학년 스물네 명의 학생들이 공동 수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올 들어 벌써 네 번째입니다.
다른 학교에서 온 언니 오빠들은 음, 같이, 같이 하니까 뭔가 수업도 같이 하고 먹을 것도 같이 먹고 게임도 같이 하니까 뭔가 좋은 것 같아요.
충북교육청은 올해부터 서른일곱 개 학급 이상인 큰 학교와 열두 학급 이하인 작은 학교를 연계해 공동 수업을 시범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상은 청주와 진천, 충주에서 각각 한 그룹씩 세 개 과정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과대 과밀 학교의 교육 여건 불균형을 해소하고 큰 학교와 작은 학교 간 상생을 이끌어내겠다는 취지입니다.
저희 이제 작은 학교니까 학생들이 수가 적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이제 아무래도 활동 같은 거, 모든 활동 이런 것들도 좀 하기 어려운데 이제 큰 학교 학생들 이제 많은 수가 오니까.
충북교육청은 이 같은 공동수업을 다채움 이 점 영 등 디지털을 활용한 비대면 방식을 추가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공간을 오가면서 하는 대면 교육과 또 체험 모니터를 활용한 비대면 수업이 함께 어우러지면 더 큰 시너지 효과가 있는 공동교육과정 운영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충북교육청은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모든 시군의 초등학교에 대한 적용을 목표로 공동수업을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 KBS 뉴스 김영중입니다.
영동군의 조경수와 조경석 관리 부실 의혹에 대해 군은 자체 감사 결과 기증받은 나무 열 그루와 조경석이 사라진 사실이 확인돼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기증받은 재산 관리가 소홀했던 데 대해 공식 사과하고 관련 관리 시스템 전반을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충청북도가 제천의 옛 청풍교 관광 개발을 본격 추진합니다. 호수 위 다리 공원으로 조성하겠다는 계획인데요. 보수 보강 작업으로 시설 안전을 확보했다지만 과제가 많습니다. 보도에 진희정 기자입니다.
바로 옆에 새 다리가 생겨 십 년 넘게 방치되고 있는 옛 청풍교. 충청북도가 청풍교를 관광 자원으로 활용하기 위한 세부 계획을 내놨습니다. 이천삼십이 년까지 백사십사억 원을 들여 전망대 등을 갖춘 다리 정원과 일대 관광지를 잇는 육 킬로미터 둘레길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다리 정원 사업은 내년까지 충청북도가 준공하고 둘레길은 제천시가 네 단계에 걸쳐 조성합니다. 김영환 지사가 제안했던 다리 하부 공간의 전시실 활용 구상은 청풍호 풍광을 즐기면서 걷는 길이라는 사업 취지에 맞지 않아 추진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우려가 계속된 시설 안전성은 최근 석 달 동안 이십억 원을 들여 보수 보강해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정비를 마쳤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임의대로 어, 안전성을 평가하는 게 아니라 그 결과 이 상태 평가도 A를 받았습니다.
사업의 실효성에 대해선 기대와 우려가 팽팽합니다. 호수 육십여 미터 위 공중에 그늘 하나 없이 노출돼 있는 청풍교가 보행 중심 관광지로 호응을 얻겠냐는 우려가 있습니다. 주차 공간이 부족한 것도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둘레길은 국비 확보를 포함해 수자원공사의 협조도 필요합니다.
민간 이제 부지도 있겠고 또 시유지가 있고 또 하천 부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단계, 삼 단계 같은 경우에는 해당 구간별로 수자원공사와 점용허가 등을 협의해 나가겠습니다.
청풍교 정원 개발을 위한 이십삼억 원 규모의 일 차 사업 예산안은 이번 달 도의회 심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KBS 뉴스 진희정입니다.
청주 상당경찰서는 지인들에게 일억 육천여만 원을 가로챈 오십 대 A씨를 사기 등의 혐의로 구속 송치했습니다. A씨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지인 네 명에게 차용금과 갯돈을 받아 가로채고 명의를 도용해 사문서를 작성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지난달 이십삼 일 경기도 성남의 한 병원에서 진료 중이던 A씨를 긴급 체포했습니다. 청주지방법원은 직계 후손의 동의 없이 조상의 묘를 파내고 유골까지 태워 장사법 위반 등의 혐의로 기소된 육십 대 A씨에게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또 분묘를 중장비로 파헤치고 유골을 비닐하우스에서 태워 기소된 칠십 대 장묘업자 B씨에게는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이 유족들에게 동의를 얻기 위한 노력을 다하지 않았고 유족들이 엄벌을 원하고 있는 점을 고려했다고 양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청주 외국인 보호소 직원의 난민 신청자 폭행 의혹, 의혹과 관련해 이주민 노동인권센터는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철저한 조사를 촉구했습니다. 또 정부의 외국인 보호소에 대한 인권 침해, 유린 실태 조사와 재발 방지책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지난해 구월 청주 외국인 보호소의 한 직원이 예멘 국적의 난민 신청자를 폭행했다는 의혹이 불거져 법무부가 진상조사하고 있습니다. 양성평등 주간을 맞아 충북 곳곳에서 기념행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청주에서 모두가 존중받는 성평등 사회, 모두가 행복한 청주라는 주제로 열려 유공자 표창과 감사패, 공로패 전달, 청주 시립무용단의 축하 공연 등이 진행됐습니다. 충북 다른 시군에서도 오는 십 일까지 양성평등 주간 기념식이 차례로 열립니다. 충청북도의 수자원 관리 계획 수립을 위한 공청회가 오늘 청주에서 열렸습니다. 참석자들은 지역 수자원 통합 개발과 이용, 홍수 예방, 친수 기능 확대 등 지속 가능한 물 관리와 기후 변화 대응을 위한 물 관리 계획을 논의했습니다. 충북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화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프로야구 한화의 사 번 타자 노시환이 기아전에서 역전 삼 점 아치 등 두 개의 홈런을 터뜨리며 모처럼 해결사 면모를 자랑했습니다. 노시환의 활약으로 에이스 류현진도 한 달 넘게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지독한 불운의 사슬을 끊어낼 것 같습니다. 함으름 기자입니다.